여러분 안녕하세요. 읽고 쓰고 찍고 홍재하입니다. 오늘은 한반도 경제의 재구성에서 대북한 설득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이번 주에 나오든가 늦어도 다음 주에는 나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트레이드 워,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미 어싱 신발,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발볼 넓은 신발, 발등 높은 신발. 아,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끝. 자, 한반도 경제를 재구성하는데 가장 핵심은 뭐냐? 역시 당사자인 북한을 설득하는 겁니다. 북한을 설득한다는 건 아, 북한 주민을 설득하는 것도 있고 북한의 권력을 설득하는 것도 있고, 그 중에서도 김정은 위원장을 어떻게 설득하느냐 하는 것이겠죠. 이 설득의 핵심은 뭐냐? 한민족의 의식 강화와 평화적 재통일을 위한 경제협력이다 이거죠. 한반도의 평화적 재통일과 지속 가능한 번영, 그래야 남북한 간의 신뢰 구축과 경제협력 강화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하자라는 게 아니라 북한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에게 나 한반도 경제를 재구성하면은, 평화적으로 재구성하면은 북한 주민들과 김정은 위원장에게 어떠한 이득이 있느냐라는 것을 설득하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대북 설득의 핵심은 해묵은 남북한 간의 적대의식을 줄이고 오천 년간 면면이 흘러온 한민족의 단군 자손이라는 그러한 민족의식을 되살리면서 재통일을 이루고 모두가 잘 사는 사회를 구성하는, 구현하는 방안을 제시한 거죠. 남한도 이익이지만 북한도 이익이다. 남한도 잘 살게 되지만 북한은 더 잘 살게 된다 라고 설득하는 거죠. 물론 이 과정에서 주변 국가, 특히 일본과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그들에게도 이익이 된다는 것을 설득하고 남북한의 협력을 증진하는 그러한 외교적인 노력도 필요하겠죠. 우선 첫 번째로는 한민족 의식을 강화하는 겁니다. 한반도의 경제 재구성을 위한 남북한은 공동의 역사와 문화를 기반으로 한 한민족 의식을 강화하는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적 공감대와 형성을 통한 어, 교육 프로그램, 문화행사, 공동연구 프로젝트를 통해서 서로의 이해를 높이고 분단으로 인해 훼손된 민족적 연대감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문화적 접근을 통해서 재통일, 재통일하고 한민족 고유의 정체성을 강화하면서 북한 주민에게 남한과 경제적 통합을 가지, 하는 거죠. 그러면서 경제적 통합이 어떠한 이득을 가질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다면 경제적 이득이 될 것이다라는 걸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 경제적인 차원에서 남북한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그러한 신뢰를 구축하는 거죠. 나, 이럴 때는 남북 공동의 기술교육센터를 설립해서 북한 주민을 기술교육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국민교육에 대한 교육이 그래도 꽤 잘 돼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어, 중등학교를 졸업한 국민의 숫자가 생각보다 작아요. 그런데 북한은 적어도 고등학교까지는 거의 전 국민이 졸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머리가 똑똑하고 손재주가 좋은데 국민의 기, 교육이 거의 백 퍼센트 돼 있고, 북한도 뭐예요? 문맹률이 빵 퍼센트입니다. 거의 빵 퍼센트예요. 이런 민족이 전 세계에 없어요. 이런 나라가 한반도 빼고는 국민의 문맹률이 빵 퍼센트에 달하는 나라는 어디요? 우리 한민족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시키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들의, 그리고 북한의 자원을 공동 개발하고 경제특구, 경제특구는 이미 만들어져 있죠. 그러한 경제특구들을 북한의 경제적 기반, 개, 어, 경제적 발전의 기반으로 삼는 거죠. 그렇게 되면 북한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생활 개선을 할 수 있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때 계속 이어져 오는 북한의 구호가 뭡니까? 이 밥에 고깃국을 먹이자. 남북한이 협력하면은 순식간에 이 밥에 그 모든 북한의 모든 주민들이 이 밥에 고깃국을 먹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경제 협력을 하면은 하면서 북한을 국, 경, 국제사회에 국제 경제사회, 국제민주사회에, 아, 민주사회는 나중에 좀 저기 하더라도 최소한 경제사회에 통합시키면은, 합류시키면은 북한의 경제적인 잠, 자, 자립과 아, 경제적 지위, 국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할 수 있죠. 특히 남한의 기술력과 자금력을 이용해서 전 세계의 투자를 유치하면은 단기간에, 단기간에 북한 동포를 기아선상에서 구출할 수 있죠. 제가 장담하기인데 최소한, 물론 여기에서는 뭐 이 년 내에 북한 지디피를 오십 퍼센트 성장한다고 했는데 일 년 내에 백 퍼센트 성장할 수도 있어요. 그게 농담이 아니죠. 제가 뭐 이미 다른 데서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일 년 내에 북한 지디피를 백 퍼센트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정보통신산업의 기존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북한의 정보통신산업이 거의 없어요. 어, 그리고 전국적으로 북한 전체에 인프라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아예 그러니까 정보통신산업의 불모지이죠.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장점으로 통할 수도 있어요. 왜? 기존의 전선산업, 전선이나 정보통신을 시설을 깔려면은 남한처럼 사 차 산업혁명, 오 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는 이러한 발전된 지역에선 기존의 인프라들을 없애고 다시 깔아야 되잖아요. 그럼 그 비용, 그 과정에서 굉장히 복잡한 절차 비용이 들어가는데 북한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처음부터 육 차 산업, 칠 차 산업 시설을 깔으면 되는 겁니다. 얼마나 쉬워요. 그리고서 그 기술로서 전 세계의 어, 경제발전, 기술 발전을 선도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하려면은 주변 국가, 미국, 일본, 중국, 구러시아, 러시아를 설득해야 되겠죠. 남북한 경제협력의 확대가 주변 국가의 이익이 됨을, 그리고 주변 국가의 어, 군사 외교적으로 위협이 되지 않는 것을 설득을 하는 것, 한다면은 그들에게 이해를 시킨 거죠. 이해를 시켜요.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전략은 평화적인 통일을 가-, 단계적으로 가능하게 하죠. 한민족의 역사의식 강화, 경제적 협력을 통해서 남북한 간의 신뢰를 쌓고 궁극적으로는 재통일된 한반도에서 모두가 잘 사는 그러한 사회를 구현하는 거죠.
지금처럼 뭐 이렇게 남북한 대결하면 일단 군사 비용만 해도 얼마나 낭비입니까? 그리고 북한 지역에서 활용되지 않는 자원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재통일 과정에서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통합을 하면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할 수 있죠. 게다가 지금 남한의 문화, 세계적으로 지금 한류 문화가 폭발적으로 퍼져가잖아요. 근데 한류 문화가 남북한이 통일되면 그 북한에 있는 한국 고유의 문화도 세계적으로 세계에 소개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관광 한국의 대국으로서도 발돋움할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러한 그 한반도 경제를 재구성하기 위해서, 북한을 설득하기 위해서 뭐예요? 한민족 의식을 중심으로 한 평화적 경제협력과 재통일의 길을 제시한 겁니다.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 개인에게도 위협이 되지 않고 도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평화적으로 남북한이 경제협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것들이, 그러한 과정을 보여줘야 되죠. 그래서 남북한의 협력이 나 한반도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특히 주변 국가들과의 조화를 이루면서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한민족이 발전할 수 있다. 한반도의 장기적인 평화와 번영을 위한 실질적인 토대가 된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 모든 국가에게 확신을 심어줘야 되죠. 그것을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뭐 한반도 통일 천천히 하자, 나중에 하자. 그러면 그럴수록 어떻게 돼요? 남북한은 더 발전 가능성을 멀리하게 됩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빨리. 그러나 천천히, 단계적으로 힘있게 빨리 노력해야 됩니다. 더 늦기 전에. 예, 오늘은 이것으로서 한반도 경제의 재구성, 대북 설득 방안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곧 나올 맨발 걷기 트렌드 많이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비바미 신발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걷기와 인체의 놀라운 신비, 그리고 세계 경제에서도 적응에 대한 관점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트레이드 워. 열심히 공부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비바미 신발, 발볼 넓은 신발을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비바미 신발을 구매하실 때는 비바미 점 씨오 점 케이알 검색하실 땐 비바밀 치시면 됩니다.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구독, 좋아요 또 감사합니다.